안녕하세요, 꿀식주의자입니다. 오늘은 가시개미를 살펴보겠습니다. 가시개미는 이렇게 뭉쳐있는 것을 좋아합니다. 보이시죠? 네, 뭉쳐서 있는 것을 좋아하는데, 보시면 가시개미들이 지금 비 때문에 애벌레와 알들을 피해서 옮겨주고 있습니다. 가시개미 일개미를 살펴보겠습니다. 배자루마디에 네 쌍의 가시를 갖고 있습니다. 이렇게 가슴 부분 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여, 일곱, 여덟, 여덟 개의 가시가 있죠. 가시개미는 이렇게 가슴 부분이 빨갛습니다. 하지만 여왕개미, 가시개미 같은 경우는 모두 검은색 광택을 갖고 있습니다. 한번 우리 여왕개미를 찾아볼까요? 자, 오른쪽, 또 가운데, 왼쪽, 어디 있지? 여왕개미를 찾아주세요. 연필을 이용해서 여왕개미를 찾아봅시다. 연필에 가시개미들이 달라붙어요. 아주 꽁꽁 숨었네요. 여왕개미를 찾는 게 정말 어렵습니다. 다시 뒤적뒤적 해봐야겠네요. 자, 어디 있나 봅시다. 이제 나올 때는 됐을 텐데 어디 있을까요? 여왕개미를 찾아주세요. 여왕개미는 아까 말했듯이 온몸에 검은색 광택을 갖고 있습니다. 자, 볼까요? 찾았다. 보이세요? 여왕개미요. 와, 드디어 찾았네요. 어때요? 진짜 검은색 광택을 다 갖고 있죠? 네, 확실히 일개미랑 달라요. 우리 여왕님.
우리 여왕님을 한번 따라가 봅시다. 어디 가나. 카메라가 바라보니까 부끄러워서 어두운 곳으로 가는 것 같은데요. <laughs> 오늘은 이렇게 가시개미를 살펴봤어요. 또 여왕개미도 찾아봤네요. 다음 시간에 또 봅시다. 안녕.